오늘 본문 잠언 2장은 젊은이를 위한 솔로몬의 세 번째 가르침입니다. 이 잠언 2장은 히브리어 알파벳과 같은 22개의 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알파벳 시 형식이라 말하는데, 이 형식은 뭔가 완벽함을 강조할 때 사용하는 히브리 문학의 한 장르에 속합니다. 1절을 보면 내 아들아, 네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에 너에게 간직하며 라고 말합니다. 받으며 라는 말의 뜻은 정중히 손에 넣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간직하다라는 말은 은밀히 보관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즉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과 이 선한 길을 깨닫는 건 하나님의 교훈과 훈계를 받아서 마음속 깊은 곳에 두어야 함을 의미합니다. 3절과 4절 말씀을 또 보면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이라 말합니다. 마치 이 본문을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천국 비유 가운데에 밭의 보화를 발견한 농부가 자기의 모든 걸 팔아 그 밭을 샀다라는 걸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지식과 명철이 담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광부가 땅을 파고 은이나 보석을 캐는 것처럼 이 지혜를 구하는 사람들 역시 열심을 다해서 구하고 또한 그 지혜를 가장 최상의 가치로 여겨야 한다는 걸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혜를 찾는 자가 얻게 되는 축복은 무엇일까요? 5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된다라고 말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과 하나님을 알게 되는 건 별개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 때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고 또 하나님을 경외하면 하나님을 더 깊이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내 마음의 중심에서 정말 하나님을 향한 어떤 두려움과 떨림이 있는지를 늘 점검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에 올라 당당하게 기도했던 이 바리새인보다 감히 고개를 들지 못하고 자신이 죄인임을 고백하는 세리를 더 의롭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함께 인정받았던 것도 아마 같은 맥락에서 보면 될 듯합니다. 지식적으로 하나님에 대해서도 많이 알고자 하는 건 물론 중요합니다. 그보다 더 중요한 건 하나님을 먼저 내가 경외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하나님은 자신을 경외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더해 주십니다. 그래서 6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은 하나님을 경외를 따라오는 이 선한 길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모든 지혜의 원천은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사실을 6절을 통해 이야기합니다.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신다.
지혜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지 어떤 세상의 사람들로 인해서 만들어진 게 아니다라는 걸 말해주고 있습니다. 욥기 28장 12절과 13절 말씀을 보면 욥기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혜는 어디서 얻으며 명철이 있는 곳은 어디인고 그 길을 사람이 알지 못하나니 사람 사는 땅에서는 찾을 수가 없구나. 본문에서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해서 이 주신다라는 그 말은 간절히 찾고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그 구하는 바를 지속적으로 주시는 걸 의미합니다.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지혜를 구하는 자에게 인색하지 않으시고 후하게 베풀어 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7절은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신 대상과 축복의 내용을 이야기합니다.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신다. 정직한 자라는 이 말은 하나님께 세우신 그 기준을 따라서 정직하고 진실하고 공정하게 걸어가는 삶을 사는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이런 사람을 위해서 예비한 이 완전한 지혜는 어떠한 삶의 선택의 기로에 놓여져 있을 때에 바른 선택을 하게 하고 또 효율적이며 유익이 되는 걸 붙잡도록 하는 지혜를 주신다라는 의미죠. 또 하나님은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는 방패가 되어 주십니다. 방패는 하나님께서 의인들이 위험을 처할 때마다 그들을 적절히 보호해주는 표현입니다. 하나님 뜻에 따라서 바르게 살아가는 사람, 하나님 뜻을 좇아 살아가는 사람들은 위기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라는 걸 지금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9절을 보면 내가 공의와 공평과 정직 곧 모든 선한 길을 깨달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공의란 말은 도덕적인 올바름을 이야기합니다. 공평은 사회적 관계에서의 올바른 판단력을 말하고, 정직은 인간의 내면의 어떤 생각과 양심에 있어서 올바르고 성실한 태도를 의미합니다. 지혜의 귀를 기울이고 그 지혜를 구하고 찾으면 공의와 공평과 정직의 길을 깨닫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악한 길을 피할 수 있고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를 받을 수 있다라는 걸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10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은 하나님 주신 지혜가 인간의 삶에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나타나야 되는가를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에 주어진 유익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알려주고 있습니다. 먼저 10절 말씀을 보면 지혜가 내 마음에 들어가며 지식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히브리인들에게 이 마음은 지, 정, 의를 포함해서 종교적, 윤리적 행위가 모든 것이 결정되는 곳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마음에 지혜가 들어간다는 이 말은 지혜가 지성, 또 어떤 감정, 어떤 의지, 인간의 어떤 모든 것들을 사로잡는다라는 걸 말합니다.
그래서 이 지식은 지혜를, 또한 영혼은 마음과 같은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 솔로몬은 동일한 의미를 가진 이 단어들을 통해서 이 지혜가 지배하는 삶의 특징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고 확실하게 지금 드러내고 있는 겁니다. 지혜를 따르는 사람의 또 다른 특징은 바로 근신과 명철로 인해서 지킴과 보호를 받는다라는 겁니다. 원래 근신이라는 단어는 악한 뜻 또한 비열한 음모를 의미합니다. 좀 상대적으로 부정적인 의미를 갖고 있지만 여기에서는 계획 또한 분별력, 생각이라는 긍정적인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 지혜를 가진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처럼 경거망동 행동하지 않고 항상 신중한 삶을 살기 위해서 태도를 유지하기 때문에 잘못된 길로 빠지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12절 말씀에 악한 자의 길과 패역을 말하는 자에게서 건져낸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악한 자의 길이란 쉽게 생각하면 악한 길입니다. 악한 마음을 갖고 행동하는 걸 말합니다. 패역을 말하는 자란 의도적으로 또 악의적으로 진리를 왜곡시켜서 사람을 미혹하거나 또한 그런 행동을 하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지혜를 가진 사람은 지혜에서 나오는 어떤 근신과 이 명철, 깨달음과 통찰력을 통해서 그 악한 계교에, 악한 생각에 빠지지 않는다라는 거죠. 13절에서 이 무리는 정직한 길을 떠나 어두운 길로 행한다라고 말합니다. 이 무리는 바로 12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악한 자, 또 패역을 말하는 자를 말합니다. 이들의 삶은 무엇일까요? 하늘의 지혜와 진리를 의도적으로 거부하고 스스로 죄와 친구를 맺으면서 패역한 삶을 추구하는 어두운 길을 걸어가는 삶입니다. 14절은 또 다른 패역을 소개합니다. 단순히 악을 기뻐하고 또한 다른 사람들이 패역하게 행하는 걸 즐긴다. 하나님의 훈계와 교훈을 멸시해서 지혜를 얻지 못한 이 어리석은 사람들은 악행이 습관처럼 되어 있고 그로 인해서 양심이 마비가 되고 전혀 죄의식을 느끼지 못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악행을 인해서 쾌감을 느끼기까지 합니다. 이들이 걸어가는 길은 무엇일까요? 바로 15절의 구부러진 길입니다. 16절부터 19절까지의 말씀은 이 지혜가 성적인 타락으로부터 지켜준다는 걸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6절을 보면 성적 타락을 유발하는 이 대상을 바로 음녀와 이방 계집으로 규정을 합니다. 음녀는 이방 출신의 매춘부를 말하고 이 이방 계집은 이방 여인을 말합니다. 이러한 이 여인들의 전형적인 모습을 바로 말로 호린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호린다라는 이 말은 매끄럽다, 달콤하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데 이 이방 계집이 입에 발린 말을 하면서 또한 겉으로는 자극적이고 매혹적인 모습으로 유혹을 한다라는 거죠.
지혜는 겉으로 드러나고 있는 이 유혹이 아니라 그 유혹 너머의 악의 실체를 정확히 분별하게 할 수 있고 또한 말로 호리는 이방 계집으로부터 사람을 구원해 줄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이어서 음녀와 이방 계집을 젊은 시절에 짝을 벌이며 그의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린 자라고 구체적으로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 결혼 제도를 무시하고 젊은 나이에 결혼해서 법적으로 인정된 이 남편을 떠나서 음행을 범하는 사람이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그 결과 이들의 삶은 그의 집은 사망으로 그의 길은 스올로 기울어졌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그의 집은 음녀를 포함해서 그녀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 모든 것들을 말합니다. 사망과 스올은 악인들이 하나님의 심판에 의해서 거하게 되는 영원한 형벌의 장소를 의미합니다. 남편을 떠나 음란한 행동을 하는 이 음녀는 하나님이 세우신 이 결혼제도를 무시하기 때문에 그에 맞는 죄를 따라서 형벌을 맞이하는 건 당연한 처사였습니다. 그럼 이런 음녀와 함께 짝을 하는 자 역시 생명의 길을 걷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음녀의 집은 이미 사망과 스올로 기울어졌기 때문입니다. 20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은 이 지혜가 인간을 선하고 의로운 길로 인도해서 온전하게 거하게 한다는 사실을 이야기합니다. 20절 말씀을 보면 지혜가 너를 선한 자의 길로 행하게 하며 또 의인의 길을 지키게 하신다라고 말합니다. 선한 자의 길은 앞에서 말한 악한 자의 길, 또 15절에 구부러지고 패역한 행동으로 이끄는 길, 또 18절에 음부로 기울어진 음녀의 길과는 좀 대조적인 길입니다. 단순히 모범적으로 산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해서 그 지키는 삶을 살아간다는 걸 말하죠. 또 의인의 길을 지키게 하리니라는 이 부분은 앞부분을 강조하면서 지혜를 얻은 사람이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과 계명을 유지하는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에 지혜를 얻고 의인의 삶을 유지해야 한다는 걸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혜는 악한 길, 또 패역으로 음란하고 사망으로 이끄는 길에서 벗어나서 선하고 의로운 길로 인도하는 역할을 합니다. 본문의 21절은 20절의 이유를 밝힙니다. 정직한 자, 또 완전한 자 같은 표현으로 하나님의 뜻을 올바로 깨닫고 또한 규례대로 순종하는 삶은 지혜로운 사람이다라는 걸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이 정직한 자와 완전한 자의 삶을 땅과 연결시켜 이야기합니다. 땅은 구약성경에서 대단히 중요한 하나님의 축복으로 나타납니다. 이스라엘의 땅은 하나님께서 주신 이 삶의 터전으로서 하나님의 선물이었습니다. 그래서 땅에 거하며 살아간다는 건 바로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그 삶 자체를 의미합니다.
후반절을 보면 땅에 남아 있으리라 라고 표현을 합니다. 단순히 그 땅에서 살아간다는 걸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주신 그 땅에서 축복을 누리고 보호를 받으며 풍요롭게 넘치는 사랑을 받고 살아가는 걸 말합니다. 궁극적으로 말하면 하나님이 주실 하나님 나라를 의미합니다. 반대로 22절은 어떻습니까? 악인이 땅과 관련해서 겪게 될 비극적인 상황을 이야기합니다. 악인은 땅에서 끊어지겠고 간사하는 자는 땅에서 뽑히리라. 악인이 하나님 앞에서 죄를 범하는 사람들이라면 이 간사한 자는 이웃과 관련된 범죄를 저지른 사람입니다. 결국 악인 또 간사한 자 모두 둘 다 악인을 뜻하는 말입니다. 이들은 땅에서 끊어지고 뽑히는 운명에 처하게 됩니다. 솔로몬은 선인과 악인을 대조하면서 악인의 길은 경계하고 또한 의인의 길은 추구해야 될 것을 이야기하며 이 세 번째의 오늘 가르침을 마무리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 백성으로서 은혜를 누리는 삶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삶입니다. 사람들은 자기 스스로 지혜롭다라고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정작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 기도를 하시는 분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바로 알고 순종하는 마음으로 또한 정직한 삶의 자세를 걸어가야 하지만 하나님을 때로 너무 가볍게 여기거나 하나님 뜻인 줄 알면서도 불순종하고 간사한 모습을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이 바른 길을 걷는 자를 보호하시고 그의 영혼을 즐겁게 하신다라고 분명히 약속하십니다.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걸어가면 좀 자유로워 보이지만 결국에는 구부러진 길을 걸어갈 수밖에 없고 참된 행복을 누릴 수 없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바라고 소망하는 건 우리가 좀 더 하나님의 말씀을 기울이며 살았으면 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할 때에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부어주십니다. 하나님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더 나의 존재는 더 작아지고 더 겸손해지고 더 순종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모습이 그냥 입으로만 주님 주님을 찬양하는 삶이 아니라 정말 삶에서 겸손함으로 나타나는 그런 삶, 말씀이 손과 발로 나타나지는 그런 삶을 살아가서 그래서 말씀이 더욱더 기울이고 말씀에 따라서 삶이 좌우되는 그런 순종의 삶을 잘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